아, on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저희 오늘 사랑의 열차, 네, 사랑 힐링 콘서트
일 번, 일 번.
공연이 있습니다. 어디서 하냐고요?
아, 아, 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장안공원이요. 수원 장안공원. 네, 시간 있으시면 네, 한번 오셔가지고 응원 한번 해주세요.
에코. 아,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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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올려야지.
<laughs> 지금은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안 올려?
네, 저희 오늘 실방합니다.
아, 아.
너무 좋죠? 어제 비 왔는데 비도 안 오고 오늘 너무 좋아요.
One, one, two, thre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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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오늘 실방해요, 우리.
마이크 테스팅. 아, 마이크 테스팅.
정훈 씨는? 어?
아, 마이크 테스팅.
정훈 씨. 누구? 정정훈. 아, 뭘, 아, 뭐, 일 있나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원 시민 여러분.
어, 여기 우리 오늘 실방해요.
아, 오늘 그럼 안 나오는 거네.
어디 가요? 여기 찍고 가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실방해요.
저희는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랑열차 예술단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저희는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마이크 테스팅. 예. 마이크 테스팅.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실방해요.
예. 됐습니다. 예. 마이크 테스팅. 예. 아, 마이크 테스팅. 마이크 테스팅. 네, 저희는 수원 사랑열차 예술단입니다. 수원 아리랑 공식 수원 가요입니다. 예. 오하령 작사, 경음 작곡 오하령 가수님이 부르십니다. 수원성에 아라리가 났구나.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네.
수원성 휘영청 달 밝은 밤에
수원성 달 밝은 밤에 적삼 적셔올 때 그리움
도시적산 적셔. 언니가 와서 해봐라. 아.
못다.
배달 세월이 안 돼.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수원 장안공원에서 실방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잘 나와, 잘 나와.
알았어, 알았어. 아, 마이크 시험 중, 마이크 시험 중. 네, 마이크 시험 중. 네. 아, 아, 마이크 시험 중. 아, 조금 소리 줄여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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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시험 중.
저희 장안군에서 오늘 화성 장안공원에서 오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팅.
힐링 콘서트 있습니다. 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봐주세요.
아, 아, 잘 나와. 자, 하나, 둘, 셋, 넷. 마이크 시험 중.
네.
네, 마스크, 마스크 테스트. 자, 하나, 둘, 셋, 넷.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끌리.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거 다리 조심해. 자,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자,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팅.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달 밝은 밤에 우리 수원 시민이 사랑하는 힐링 콘서트 오늘 잠시 후에 두 시에 시작합니다.
아, 하나, 둘, 하나, 둘. 네. 아, 아, 하나, 둘. 네, 잘 나왔어요. 네. 자, 됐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마이크 테스팅. 네. 아, 아, 네. 아, 아, 조금 줄여도 돼요, 이것은. 아, 아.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랑열차 예술단. 자, 오늘은 우리 수원시에서 아, 저희 활동하는 단체인데 최고의 우수 단체로 우리 선정이 돼서 오늘 장안공원에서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두 시서부터 공연 실시 예정이니 많이 오셔서 응원 바랍니다. 우리 수원 시민과 함께하는 힐링 콘서트 저희 두 시부터 시작합니다. 아, 하나 둘 하나 둘 많이 오셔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사랑열차 예술단, 네, 우리 어, 봉사 공연도 많이 해서 우리 수원시에서 네, 최고의 예술단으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수원 시민을 위한 힐링 콘서트 장안공원에서 멋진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우리 수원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조금은 덥더라도 오늘 비가 다행히 안 와서 네, 우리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텐트도 우리 아, 구경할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 줬으니까 예, 오셔서 함께 우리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열차 예술단 수원 시민과 함께.
본부장님 고생이 많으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시민이 보고 있습니다. 실방 실방. 시민이 보고 있어요. 이거 라이브예요, 라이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laughs> 이십 명 들어갔다 나왔다.
예?
네?
수학권니까 수아야.
여기 사진 찍네, 사진 찍어. 마이크 가져올까요? 마이크 가져와? 어?
아,
좋아요 누가 눌렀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우리 금빛예림 가수님, 아이고 네, 대답을 아주 시원하게 하십니다. 자, 오늘은 어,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사랑열차 예술단 수원시에서 선정돼서 오늘 장안공원에서 수원 시민과 함께 힐링 콘서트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응원 부탁드립니다. 수원 시민을 위한 힐링 콘서트입니다. 수원 시민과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두 시부터 실시간을 예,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 못 오시면 집에서 우리 실시간 많이 예, 들어와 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에 저희 두 시에 공연 시작됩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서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땀을 뺄뺄 흘려가면서 그냥.
<laughs> 아유, 나소영 가수님 오셨네요. 나소영 가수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나소영 가수예요. 응원 많이 부탁드려요. 아, 아. 어머. 아, 아. 아, 아. 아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어우, 더워. 와, 마이크 안 나오는데 저거. 아, 아. 껐어요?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저기 차 많이 가져오면 안 되는데 저거 누가 차 가져왔네. 차 빼주세요. 차 빼주세요. 저거 하나. 위반하시면 안 돼요. 차 빼주세요. 차 빼주세요. 위반하면 저희 나중에 못해요, 공연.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저희 다 잠시 후에 두 시에 저희 공연 있어요. 아, 아. 아, 아. 마이크 잘 안 나오나 봐요.
자꾸
어? 잡어? <laughs>
자꾸 떨어져 떨어지면 안 돼. 자꾸 안 잡.